채널 I.
일단은 논리가 한 가지 안 맞는 것이
네.
안 맞아, 저기.
안 맞는 것이 뭐냐면 북한이 미사일 천발 갖고 있다고 천발 동시에 쏘는 게 절대 아닙니다.
아, 그건 그렇죠.
왜냐하면 총이 천 개 있어야 천발 쏠 거 아닙니까? 마찬가지로 북한이 갖고 있는 미사일 발사기는 한 백여 기 정도 돼요. 근데 그중에서 대한민국을 공격할 수 있는 것이 뭐 한 뭐 백 기 정도 된다고 대략 치면은 백 개를 동시에 가져나가서 작전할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?
네, 네. 못하지. 그렇죠, 그렇죠.
안 됩니다.
순차적으로 쏩니다.
실제, 실제 하다 보면은 한 이제 한 이십 대, 삼십 대 정도밖에 처음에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, 근데 그것만 할 수 있어도 엄청나게 대단한 나라라는 겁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그래서 북한이 위험하다는 거고, 그래서 그걸 막을 수 있다는 거고요. 자, 그다음에 핵 문제는 당연히, 당연히 저는 이제 그 말씀 나올 줄 알았는데, 보십시오. 지금 우리가 방어하는 미사일만 갖다 놔도 중국이 전화를 칩니다. 음. 자, 여기에 핵 갖다, 핵, 핵을 갖다 놓는다?
아이고, 단, 아이고, 단교하자고 그런다.
자, 어림없는 얘기입니다.
아이고, 나,
어림없, 어림없는 얘기.
아이,
그 다음에, 자, 한, 말, 한 말씀만 더
알겠습니다. 단교하자고 그래, 중국이.
아이 동네 아저씨 조용히 좀 하세요 옆에서.
드리면은, 한 말씀만, 한 말씀만 더 드리면 뭐냐면은, 이제 이겁니다.
아유 동네 아저씨.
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, 아, 중국이 뭐 북한을 막, 뭐, 억제를 하고 막 경제 제재를 잘하고 이럴 것 같다고 생각하셨습니까? 근데 이게 완전히 말도 안 되는 것이, 이게 여태까지 중국이 우리 소리, 속이고 있었다는 게, 주, 북한의 장마당 물가를 보면은 경제 제재가 되나 안 되나 압니다. 근데 어떠냐면은요, 쌀, 쌀값하고 기름값이 그대로예요.
음.
그러니까 한마디로 대북 제재 실제로 안 돼
한 적이 없다.
쇼하고 있었던 거야.
있다는 거고, 그다음에 중국이 대북 제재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이미 북한 자체가 위안화 경제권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그걸 만약에 하면은 음. 지사를 도려내는 거기 때문에 쟤를 죽어도 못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국제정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사실은 앞에서 웃으면서 뒤에, 뒤에서 서로 칼 꼽는 게 국제정치인데.
뭐. 채널 I.